BMW에서 일명 세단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3 시리즈인데요. 엔트리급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 주행 성능, 실용성 등 여러 부분에서 딱히 빠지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수입차 세단의 정석이라는 수식어답게 출시 직후 지금까지도 꾸준히 브랜드 안에서 판매량 상위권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죠. 마침 BMW 3 시리즈 할인 정보를 받기에도 유리한 타이밍이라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첫째, 왜 지금 출고하기 좋은 시기인지? 둘째, 프로모션 맥시멈으로 받는 방법. 셋째, 구매하면 얼마나 나올까? 넷째, 수입차 더 실용적으로 출고해서 타는 방법. 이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최근 소식을 간단히 알려드리면서 왜 지금 BMW 3 시리즈 정보를 받아보시는 게 좋은지도 설명드릴게요. 최근엔 2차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었는데요. 사실 신형 외관만 놓고 보면 크게 달라진 부분을 찾기 어렵습니다. 외장 색상이 추가되었다는 점과 M스포츠 패키지로 선택했을 때 신규 휠 디자인이 적용되었다는 점을 외관 변화의 특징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 변화가 크게 느껴지는 건 실내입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 신형 스티어링 휠, 9가지 cascade mood lamp, 실내 소재의 디테일한 개선 등이 포인트예요. 물론 그만큼의 가격 상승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사실 가성비를 따진다면 시판 중인 현 모델로 알아보시는 게 더 낫긴 합니다. 연식 변경과 연말 시즌이 겹치면서 할인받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시기인 건 분명하고 지금 벤츠와 BM이 가격 경쟁에 뛰어들면서 기존 모델의 가격 인하율도 지난달보다 더 좋아졌죠. 딜러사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현재 약 800에서 950만원 정도의 인하가 들어갑니다. 그럼 BMW 3 시리즈 모의견적 차량값만 4천 후반 5천 초중반대까지도 떨어지는 겁니다. 페이스리프트와 비교해도 가격이 1,000만원 이상 차이나기도 하죠. 물론 BMW 3 시리즈 모의견적 할인 정보는 실시간 재고 상황이나 월중 시기에 따라서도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한 조건이 풀렸을 때 되도록 빠르게 차량 선점부터 하신 후 조율해 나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수입차는 사는 순간 비용 부담이 상당하다는 것 잘 아실 거예요. 초반부터 취득세나 각종 세금까지 부담이 상당히 크고요. 몇 년만 지나면 빠르게 떨어지는 BMW 3 시리즈 중고 시세에 자산부채 증가 부담과 유지비 걱정까지. 그래서 수입차를 더 경제적으로 이용하는 방법과 프로모션을 맥시멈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제대로 알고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기본값 기준으로 BMW 3 시리즈 모의견적 내보면 여기에 자동차세, 보험료는 별도 부담입니다. 즉, 월 할부금 132만 6,487원, 취득공제 413만 6,340원, 자동차세 51만 9,480원, 보험료 개인에 따라 다름, 유지 및 정비 비용 별도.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실 국산차에 비해 수입차는 구매 후 따라오는 여러가지 리스크가 더 크게 느껴집니다. 차량값도 더 비싸기 때문에 나중에 감가폭탄을 맞고 나서 느껴지는 손해도 더 크고요. 자동차 사려고 BMW 3 시리즈 모의견적을 알아보면 초기 자금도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유지 및 관리 과정도 까다롭고 세금도 적지 않죠. 하지만 리스로 하면 경제성에 있어 더 유리한 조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BMW 3 시리즈 할인 효과까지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비용 걱정을 덜어내기에도 적합하죠. 일단 초기 비용부터 상대적으로 더 저렴합니다. 취득세 같은 비용을 별도로 낼 필요 없이 아예 초기 자금 0원으로 맞춰서 출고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현금 유동성에 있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목돈을 아깝게 차에만 묶어두는 것보다 생산성 있는 방향으로 현금을 활용하시는 게 더 똑똑한 방법이라는 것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번호판 글자가 하, 허, 호 로 들어가는 렌트와 다르게 자차와 똑같이 일반 글자가 붙기 때문에 업무상 미팅이 잦거나 렌트라는 사실을 굳이 드러내기 꺼려진다 하는 분들이 품위 유지하면서 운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원하는 기간만큼 N년간 타다가 감가손실 없이 반납하고 새 차로 변경하시기에도 편리하죠. 특히 사업하는 분들이라면 세금 혜택에 있어서도 유리한데요. 리스료 전액 세제 혜택을 받아서 소득세 감면 효과를 보실 수 있고 회계 처리까지 간소화됩니다. 자산으로 잡히지도 않고 익명성도 지켜집니다. 특히 BMW 3시리즈 중고 시세 알아보면서 이전 차주 운전 및 관리 스타일 체크하고 나중에 추가 수리비까지 더해져서 골치 아프게 이용하느니 아예 새 차를 더 경제적으로 탈 수 있는 이용 방식을 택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죠. BMW 3시리즈 할인 프로모션 맥시멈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 없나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되도록 많은 곳을 비교 후 가장 좋은 조건을 빠르게 선점한다. 둘째, 렌트리스사 같은 업체의 혜택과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찾아서 받는다. 여기에 출고 최적기까지 잘 잡는다면 BMW 3시리즈 모의 견적을 더 유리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을까요? 최근 수입차는 렌트로 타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관련 회사들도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당장 온라인상에 검색만 해봐도 수십 곳이 있습니다. 포인트는 여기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곳을 찾아서 프로모션을 최대한으로 받는 게 중요하겠죠? 국산차에 비해 수입차는 특히 가격 편차가 커요. 월 납입료 5만원, 10만원만 더 비싸게 받아도 연 단위로 계산해보면 수백만원을 손해보는 거죠. 즉, 수십 곳의 조건 중 제대로 된 견적을 걸러서 받아보시는 게 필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꼭 필요한 게 저희 같은 에이전시입니다. 이럴 때 유용하게 쓰라고 있는 거니까 현 시점 제일 만족하실 만한 조건 받아보고 싶은 분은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딜러사 공식 프로모션 외에도 비공식 혜택, 영업마진, 사업자 전용 품호 등 개개인에 맞게 더 이득되는 방향으로 견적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도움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